네, 잘 들어보셨나요? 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specialist, 그리고 제가 다섯 번째 specialist로서 어, 지금 음, 세션을 시작합니다. 어, 다시 복습하는 차원에서 팀스는 새로운 과정이 가져오는 창의적 지구력, 그리고 입체적 조직 구조가 만드는 생산적인 성과, 그리고 이종연합을 통한 새로운 가치에 도전하는 어, 자발적 프로젝트 팀, 팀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요약을 하자면, 한 줄로 요약하자면 앞서 제가 소개 세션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빈틈 공략 agile 부캐놀이라는 그 한 문장으로 표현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 년 동안 저희가 어, 프로젝트를 진행해 왔는데요. 내년에는 좀 더 새로운 분위기로 또 새로운 도전들을 해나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름을 이렇게, 기존에는 Team Specialized에서 팀스였는데 사실 이게 마이크로소프트의 화상회의 솔루션이 있습니다. 그 녀석 이름이 팀스거든요. 엠에스 팀스. 이름이 너무 똑같아가지고 제가 이런저런 생각을 하고 머리를 굴려봤더니 이런 제목이 나오더라고요. 발음은 똑같습니다. 하지만 스펠링이 달라졌죠. TIMS, Technical Innovation by Motivated Specialist. 뭐 자가 발전된 specialist가 기술적인 뭐 진보를 만들어낸다. 뭐 거창한 제목이긴 하지만 어, 나름 이제 저희들을 자기애를 물씬물씬 집어넣어 <laughs> 투입을 해서 저희 자신들을 어, 뭔가 어쨌든 자뻑이 어느 정도 있어야 동기부여가 되고 에너지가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런 이름으로 이제 바꿔서 사용을 해보려고 하고요. 이게 아직 완성된 모습은 아닙니다만 제가 이렇게 디자인을 한번 해봤습니다. 하고 싶은 일 더 잘하게, 참여와 제휴를 통한 확장이라는 어떤 tagline을 가지고 음, 이렇게 디자인을 한번 해봤는데 어떠신가요? 조금 더 다듬어야 할 것 같고요. 뭐 어쨌든 요거에 대해 요런 로고나 요런 어떤 느낌, 요거를 아마 내년부터는 지속적으로 사용하지 않을까. 이전까지는 그냥 단순히 이런 텍스트 위주의 모습이었는데 뭔가 좀 세련되고 조금 발전된 모습을 이제 담고 싶은 저의 욕망과 욕심이 담겨진 <laughs> 디자인입니다. 네. 내년부터는 이런 느낌을 활용할 예정이고요.
저는 여전히 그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라는 약간의 어떤 포장지, 부캐를 가지고 기술적인 어떤 advising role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사실 이 팀스가 출발될 때도 이런 그 부캐릭터를 저한테 주입을 했었는데, 뭐 어떤 특집 프로그램이랄지 아니면 뭐 편제국, 보도국 뭐, 뭐 상관없이 뭔가 새로운 작업들이 필요하고 뭐 세상에 떠도는 여러 가지 기술들이나 기법들 같은 거 보시다가 우리도 이런 거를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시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내용이면 바로 뭐 대응을 해, 하실 수 있고, 또 제가 모르는 내용이면은 뭐 제가 아는 분들 내지는 뭐 본사에 제가 일하면서 같이 작업했던 분들이나 아니면 대외적으로도 조금 조사를 해서 뭔가 추진해 볼 수 있는, 그리고 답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어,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이 슬라이드에 담겨져 있고요. 그리고 저희 이제 현재 팀스에 소속돼 있는 분들이 내년에 할 수 있는 일들은 이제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색보정 관련해서는 이제 저희 이제 풀 파일 시스템 공사가 되고 나면 저희가 색보정 담당자, 종편 담당자를 한 명 지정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아마 내년도에 그 풀 파일 시스템 공사가 시작이 될 거고 공사 완료 시점 후년도가 될 것 같은데, 내년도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미리미리 이제 스킬을 이렇게 쌓아두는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고, 사운드 마스터링은 이제 지금 이천십팔, 십구, 이십, 뭐 삼 년, 사 년 상당히 성과를 내고 있는 분야이죠. 뭐 수상 실적도 있고 뭐 또 피디분들도 만족도가 높은 업무이기 때문에 색보정은 이제 신규 후반 제작 어떤 프로세스로, 사운드 마스터링은 조금 더 이제 안정화, 고도화되는 컨셉으로, 그리고 뭐 애프터 이펙트랄지 뭐 여러 가지 그 모션 그래픽 tool, 쓰리디 tool 같은 공부도 좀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년도에 이제 미창전에서 이제 수상을 했던 노드 씨지 부분도 실제 방송에 적용될 수 있는 수준까지 업그레이드 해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남시현 씨가 발표했던 웹질 관련된 부분도 노드 씨지랑 연동해서 이렇게 조금 확장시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데이터 연동 부분은 이미 권영부 씨 발표된 내용에 이제 공공 데이터 활용된 부분도 들어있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어떤 시청자들 참여형 인터랙션이나 그런 부분에 조금 어, 연계시켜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들끼리 이제 아이디어 차원에서 나왔던 얘기인데요. 저희 로컬 아이디나 어떤 스팟 영상 같은 거를 저희들 나름대로 팀스 자체적으로 기획하고 제작해보는 어떤 프로젝트를 한번 수행을 해보면 저희들끼리 앞으로 아 우리가 뭐가 부족하고 앞으로 뭘 이거를 잘하려면은 뭐가 필요하고 이거를 이제 체득할 수 있잖아요. 뭐 그런 효과도 있을 수 있고, 또 저희들 이미 뭐 음향이나 영상이나 관련돼서 나름 조금 고급 레벨로 만들어낼 수 있는 스킬이 있으신 분들은, 스킬 가지신 분들이 이미 존재하기 때문에 저희들 자체로 이런 일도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아이디어 차원에서 이렇게 list up 해봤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아이디어 차원에서 나왔던 얘기인데요. 그 저희 이제 케이비에스 청주 총국이랑 충북대가 이제 엠오유를 맺고 있잖아요. 그 뉴미디어 티에프의 안치훈 부장, 안치훈 씨가 이제 수시로 음, 미디어 literacy 교육, 뭐 어쨌든 그런 걸 하고 있는데, 실제 그 충북대 학생들이 이제 어떤 콘텐츠를 만들어내거나 또 여러 가지 음, 기술적인 거나 어떤 툴 관련된 것도 저희 이제 팀스 소속된 팀원분들께서 음, 시간이 허락된다면 아니면 커리큘럼을 좀 구성을 해서 그분들이 학생들이 원하는 게 뭔지를 이렇게 조금 저희들이 조사를 해서 알 수 있으면 그거에 맞춰서 커리큘럼을 짜서 이런 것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 관련된 부분은 제가 시간이 어떻게 허락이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제 출강하고 있는 내용들 그거를 좀 추려가지고 기회 될 때마다 약간 뭐랄까요, 부담 없이 들을 수 있는 내용으로, 저희들 실무에 뭐 직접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분야는 아니지만 지금 현재 미디어 업계에서 벌어지는 일들이나 또 어떤 그런 기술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내용들을 조금 조금씩 이제 공유할 수 있는 부분도 내년에 기회가 되면은 해봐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상이 이제 새로워진 이제 내년에 팀스가 어떻게 새로워지고 무슨 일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오늘 긴 시간 어, 시청해주신, 관심 가져주신 어, 청주총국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팀스는 계속 계속 될 겁니다. 네, 관심 있는 분들, 그리고 어, 제가 어디다 써놨죠? 요거는 넘기고요. 언제나 문은 활짝 열려 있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은 손을 들어주시고 팀스 활동을 하고 계신 분들이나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어, 경청해 주셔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올 한 해도 어, 좋은 연말연시 되시고 건강한 새해를 맞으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